정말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어머님 자체가 독서 환경이라는 거예요.
네.
학기 초에 아이들 이렇게 3월 달에 이제 아이들의 독서 환경이나 이렇게 가정 환경을 조사하기 위해서 가족 그 물고기 화를 그리거든요.
네네.
그러면 아빠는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가지고 리모컨으로 막 이렇게 하거나, 엄마는 얼굴도 없어요.
어.
이렇게 뒷모습으로 이렇게 요리하거나 청소하는 모습.
아.
가장 중요한 거는 엄마 아빠는 책도 안 읽으면서 넌 읽어, 좋은 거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이들에게 납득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대기자tV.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TV의 저는 조선에듀 방종인 편집장입니다. 책 읽는 아이를 만드는 것이 엄마들의 목표일 텐데요. 점점 더 현실은 그렇지 못한 상황이죠. 그런 현실적인 고민을 하던 중에 정말 현실적인 팁을 주는 책이 있어서 오늘은 그 책의 저자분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교사이면서 초등 하루 10분 독서 독립 책을 출간하게 된 박은주라고 합니다.
선생님, 올해로 30년 차 초등학교에서 재직을 하셨다고 들었었어요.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근데 그 중에 30년 동안 가장 중요한 교육을 하나를 꼽는다면 독서를 강조를 하셨어요.
네. 네네.
그 이유는 뭔가요?
네네네. 옛날에 아이들이 소화했던 그 학습량을 아이들이 소화를 못해요. 그러니까 문해력이나 독해력이 상당히 떨어져 있어요.
네.
특히 이제 아이들이 책을 이렇게 가까이 하는 것보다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제 가까이 하기 때문에 짧은 글을 많이 읽잖아요.
네. 네.
짧은 글 읽고 또 이렇게 SNS나 인스타나 페이스북 같은 것에 익숙하고 또 유튜브 같은 동영상을 많이 보다 보니까 아이들이 듣는 독서에만 익숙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국어 시간에 어떤 활동을 하고 여러분 이 책을 읽고 이런 활동을 할 거예요 라고 말을 하면 그것을 이해를 못하는 아이들이 있죠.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들면 아이들이 이렇게 본문 지문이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 상황 속에서 문제를 이해하고 풀어야 되는데 그 문제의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겉으로 볼 때 아이들은 굉장히 똑똑해 보이고 아는 것도 많아 보이는데 공부한다는 거는 읽기 능력이 있어야 되고 사고 능력이 있어야 되고 논리적인 그런 힘이 있어야, 논리적인 사고 능력이 있어야 애들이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그런 언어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공부가 이렇게 힘에 겨운 아이들이 있어요. 직업이 배우는 학생인데 앉았는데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이해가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어떤 영어 학원을 등록해서 갔는데 모든 사람이 원어민의 말을 이해하고 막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있는데 나만 이해를 못해서 이렇게 답답한 상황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이가 이제 배움에 이렇게 뒤처지게 되고 학습에 흥미를 갖지 못하게 되죠.
뒤처지게 되고. 예. 네. 근데 굉장히 아이러니한 건 어머님들이 책 읽기 독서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어려서부터 엄마표 독서를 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근데 참 현실적으로는 책 읽는 아이를 만나기 힘든 거는 왜 그렇다고 보세요?
네네, 예. 네네, 네. 네네. 국민 독서 실태 조사 결과 성인 그 독서 연간 독서량이 7.5권이거든요. 그리고 그나마도 1년에 한 권도 안 읽는 사람들이 50% 이상이에요.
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렇게 책은 본인은 안 읽으라고 하면서 아이한테 책을 읽으라고 하는 거예요. 독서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그 독서를 잘하면 공부를 잘한다는 걸 아니까. 근데 정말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어머님 자체가 독서 환경이라는 거예요.
네.
학기 초에 아이들 이렇게 3월 달에 이제 아이들의 독서 환경이나 이렇게 가정 환경을 조사하기 위해서 가족 그 물고기 화를 그리거든요.
네네.
그러면 아빠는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가지고 리모컨으로 막 이렇게 하거나, 엄마는 얼굴도 없어요. 이렇게 뒷모습으로 이렇게 요리하거나 청소하는 모습. 가장 중요한 거는 엄마 아빠는 책도 안 읽으면서 넌 읽어, 좋은 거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이들에게 납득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아이들이 오히려 더 이 책에 대해서 거부감이 생기나요?
네. 네, 이 독서 습관이라는 거는 이렇게 갑자기 애가 학교 와가지고 들여지는 게 아니거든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죠.
네, 그 독서 습관이 우리가 먹는 습관이든 입는 습관이든 잠자는 습관이든 양치질을 하는 습관이든 그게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밥 먹듯이 숨 쉬듯이 이렇게 길러줘야 될 거거든요.
일상적으로. 예.
그게 습관이 된 아이들이 점점 점점 더 이렇게 책을 잘 읽을 가능성이 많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선생님을 책 읽기를 강조하는 선생님을 만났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부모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노력이 뒷받침돼야 아이의 습관을 잡을 수 있다.
네네. 네네. 예, 예.
근데 선생님 이 책을 보면 시기적으로 초등이 독서 습관을 잡기 가장 최적의 시기라고 강조를 하셨어요.
네, 예, 예. 네, 예, 예.
그 이유는 뭔가요?
언어도 이렇게 결정적인 시기가 있잖아요.
예.
저는 이 독서도 골든타임이 있다고 생각해요.
예.
특히 그 중에서도 초등학교 1, 2학년은 독서 골든을 넘어서 다이아몬드 타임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왜 그런가요?
그러니까 제가 1학년을 담임해 보면 이 아이들은 굉장히 뭐든지 하고 싶어요.
예.
이렇게 뭐든지 잘하고 싶고, 또 잘하고 싶고 잘할 것 같고 제일 질문도 많고 궁금한 점도 많고 호기심도 많고 네, 모든 것을 잘 받아들이는 시기가 이 초등학교 1, 2학년이에요.
네. 수용을 잘하는 시기네요. 아, 예, 예. 1, 2학년. 예.
그래서 이때 독서 습관을 잘 이렇게 들이면 이것이 아마 초등학교 때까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1, 2학년을 놓치지 마라.
네, 1, 2학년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선생님, 1, 2학년 때 이제 독서 습관을 잡으려고 시작을 한다면 어떻게 습관을 들이는 연습을 좀 하는 게 낫다고 보시는가요?
네. 네. 네네. 초등학교 이제 1, 2학년 들어가면 엄마들이 갑자기 애들을 손을 놔요. 너는 네가 알아서 이제 해.
예, 예. 그 한글을 읽으면 책을 안 읽으려고 하더라고요.
오, 네, 네, 내가 이제.
그러면 안 되나요?
네네. 그거는 이제 초등학교 때도 이제 자기 주도적으로 책을 읽기를 시키는 것과 병행해서 부모님이 책을 읽어주셔야 돼요.
예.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뭘로 이렇게 표현하자면 이렇게 비탈길을 아이가 이렇게 독서 습관, 독서 독립이라는 그런 수레를 끌고 올라가는데 아이들은 굉장히 낑낑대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부모님이 살짝 뒤에서 밀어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비탈길만 오르면 그 아이의 독서 자전거는 스스로 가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부모님들이 넌 이제 네가 이제부터 네가 잘 읽어. 그러다 보면 조금 습관이 들다가 말죠. 내가 이제 책을 읽어주면 나만 의지할까 봐.
네.
아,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그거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책을 제대로 읽으면 이제 자신감이 생기고 문맥이 다 이해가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이제 스스로 책을 엄마 나 이 책 사줘. 네.
그런 시기가 와요?
계속해서 예, 책을 이제 1, 2학년 그런 시기를 보내면 아이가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스스로 찾아 읽어요. 그렇지 않고 그 읽기 독립을 충분히 해주지 않으면 아이는 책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서 학교 공부도 어려워지는.
어떤 주제, 책은 상관이 없나요? 책의 종류라든지 책의 주제는 상관이 없나요?
네네네. 유아기 때나 이렇게 초등 1, 2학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책을 다양하게 다양하게 이게 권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책이라는 것은 이렇게 재밌다, 즐겁다. 일단 그게 선행이 돼야 되거든요.
네.
어렸을 때 습관이 평생 가잖아요. 이렇게 책이란 즐겁다는 생각을 갖게끔 부모님이 이렇게 책놀이를 한다든지 책 문화를 만들고 이제 3, 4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해당 학년에 이제 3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학습 독서가 시작되잖아요.
어. 예. 음. 네. 음.
그러니까 책만 읽으면 안 되고 그 학습도 받쳐줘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학습과 관련된 이제 그런 책을 권해주시고.
학습 도서라고 하면은 흔히 생각하는 교과 연계 도서를 생각하면 되나요?
교과 연계 추천 도서가 있어요.
예.
그리고 출판사나 이렇게 각 도서관에 있는 학년별 권장 도서, 그리고 이제 교과서에 보면 맨 뒤에 보면 교과서 수록 도서가 있어요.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교과서에는 일부만 있고 진짜 원문의 책이 있거든요.
네.
그런 이제 내가 우리 아이에게 무슨 책을 이렇게 읽을지 모르겠다.
네.
그러면 그런 책을 권해주면 아이가 이제 학습 수업 시간에 이제 관련된 이야기를 하니까 배경 지식이 많아져서 공부도 잘하게 되고요.
예.
이제 도서관에 이제 이렇게 대출률이 많은 책, 그 확실하게 아이들이 좋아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냥 책이라도 어디 가서 읽어라 해서 논술학원이나 초등 독서학원을 많이 보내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예, 그렇죠.
개인적으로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가 언어 능력이 안 되는데 막 그 해당하는 독서 프로그램을 강조하면 아이들은 오히려 독서와 멀어지게 돼요. 독서 논술 프로그램을이나 뭘 권할 때 네가 좀 체계적으로 배우길 원해서 너를 보내고 싶은데 네 생각은 어때? 물어보시고 아이가 그래 엄마 나도 해볼게 할 때 보내주시고요. 특히 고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는 독서가 공부와 너무 밀접하다는 걸 아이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는 정말 독서가 왜 중요한지 그거를 아이가 스스로 충분히 인지한 상태에서 스스로의 그 독서에 대한 그런 독서 동기가 강력해질 때 그때서 읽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소용이 없어요.
소용이
묵독, 눈으로 읽는 것보다 소리 내어서 읽으면 정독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훨씬 더 이해를 잘하고 이렇게 기억을 해요.
그걸 누구 앞에서 읽어야 되는 건가요?
네, 소리내어 책 읽기는 그냥 너 혼자 가서 읽어 이게 아니고요.
혼자? 네.
이제 처음에는 이제 부모님 앞에서 읽게 하면 좋아요.
부모님 앞에서.